이달의 독립운동가는 대한민국의 기틀을 만드신 독립운동가 최세윤, 정원진, 그리고 김영백 선생님의 의병 항쟁과 독립정신, 시민의 힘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제목으로 마련을 했습니다.
자기 나라를 지키려는 그 의지와 이런 정체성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되거든요.
사람마다 분노하여 목숨을 끊으려 했다. 이때부터 온 나라가 소처럼 들끓었으며 의병이 사방에서 일어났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K-팝, 뭐 K-culture 그러는데 네, K 정신이 이 의병 정신이다 이런 생각이 이끄는.
K정신. 아무리 여자인들 나라 사랑 모를 소냐. 의병하러 나가보세. 금수에게 왜놈에게 붙잡힌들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목숨 바쳐 싸우고 보았던 여성의병.